얘는 저희 학교 마스코트 제시카고요. 인사해. 인스타 팔로워를 800.
딴.
왜?
아빠 내일 출장 간다.
어디로 가는데? 나도 갈래. 마이크 테스트 들리세요? 들리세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어디에요? 아빠 듣고 싶은 노래 있어?
아리야.
밤의 아리야? 내가 부를 건데? 틀어주진 않을 거야.
아, 직접 할 거야?
오늘의 TMI 도라에몽 귀걸이 방울. 제시카 깁스했어요.
잔액이 약 700m 앞.
아빠는 얼마나 귀여워?
엄청 귀여워.
진짜? 내가 해수욕장에 가서 비키니 입은 쭉쭉빵빵 언니들 옆에 있어도 엄청 섹시하겠지? 왜 대답을 안 해? 너무 덥고 너무 눈부셔. 나다. 그대 먼저 해요. 포항에 도착을 했고요. 무슨 걸을 수 있는 롤러코스터였나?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근처길래 내려달라 했어요. <laughs> 와우. 안녕하세요. <laughs> 안 더우세요? 어? 더 올라가? 이런 개 같은. 도착을 했는데 아, 진짜 무서운데? 너무 높은데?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안 무서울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잠깐만. 근데 아래를 안 보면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진짜 무섭다. 잠깐만.
흔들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 무섭다. 하나도 안 무섭다. 아, 진짜 땀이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흔들려. 와, 나 핸드폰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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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것 같아. 아, 나 내려갈래, 나 내려갈래, 나 내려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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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래. 아, 망했다. 아, 나 안 볼래, 나 안 볼래, 나 안 볼래. 죄송해요. 전 끝까지 못 가겠어요. 근데 중간까지 넣었어. 그러니까 제발. <laughs> 나 중간까지 왔어. 넌 그것만으로 충분히, 넌 칭찬받을 자격이 있어. 넌 잘했어. 아, 네, 찍어드릴게요. 여기 배경으로 찍어드리면 돼요? 네네. 가로로도 찍어드릴게요. 네, 여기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오면 살짝 바를 수 있을 듯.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포항에서 구독자를 만났어. 진짜 너무 덥고요. 저 얌전히 반팔이나 그런 거 입지. 굳이 왜 셔츠를 입냐고. 어쩔 수 없지. 네 선택이잖아. 정신 차려. 그러니까 내 계획. 물회 먹고 해양 갔다가 죽도시장 갈 건데 나 지금 완전 J. 살짝 근데 J 같긴 해. 나 어디 갈지 다 생각하고 왔거든요. 저 물회 하나요. 네네. 시키지도 않은 생선은 머리가 나왔어요. 우와, 바다 냄새. 우와, 바다 냄새 대박. 어떡하지? 들어가고 싶어. 어떡하지? 들어가고 싶어. 어떡하지? 들어가고 싶어. 하지만 넌 아무것도 못해. 제가 서치 능력이 썩 뛰어나지 못해서 얌전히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바로 앞에 있는 엄청 이쁜 카페로 가보려 합니다. 제 그 다음 계획은 죽도 어시장에 가서 회를 먹는 거였거든요. 회를 먹는 거였던 회를 먹는 거였던 거거든요. 에? 회를 먹는 거였거든요. 제가 오늘 와서 먹기만 하는 것 같지만 맞아요.
식사하려고요.
아, 괜찮아요.
우리 안 그래도 돼요.
이제 찾아보고 있어요. 그냥 구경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물회 먹고 와.
좋아하시는 고기가 따로 있어요.
잘 몰라가지고 광어 제일 좋아하긴 해요.
저 몇 살처럼 보이세요? 저요. 스물이요? 진짜요? 18살인데.
아, 그래요, 정말?
네.
딸들도 그렇고 아들도 점점 큰 사람들이 이제 뭘 알겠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호텔을 가는 중입니다. 오, 진짜 망했어요. 아니, 가방 열었는데 제시카가 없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거 제 처음에 어딜 갔죠? 스페이스워크 가서, 아니, 근데 내 가방 연 적이 없어. 근데 어디 갔냐고! 고멘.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만명 감사합니다. 제가 만명 기념 Q&A를 커뮤니티에 올려놨거든요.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물어보실 게 있으시거나 댓글에 써주세요. 끝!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코의 구독자가 된 걸 축하합니다. 따라당땅 땅땅.